총기시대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품격 game 방송 바레티비입니다. 아, 삼 주년 축제가 한참 진행 중인데 오늘은 장비 이벤트입니다. 아, 저번에 장비 이벤트 보상이 좋아서 많이들 하셨을 건데요. 어, 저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별업을 남겨놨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받을 수 있는 포인트는 쥐어짜서 받아야죠. 저는 병력, 방어력, troop defense가 좀 딸리기 때문에 디펜스를 올리겠습니다. 아, 삼성 두 개를 하면 포인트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죠. 칠 단계까지 받았습니다. 지금 삼십오만 오천 포인트인데 오십만 포인트에서 또 백오십 개를 받을 수가 있네요. 구십만 포인트는 좀 무리인 것 같고요. 장비 업을 한번 어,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 장비업 두 번을 한번 올려봐야죠. 사백 개 정도 크리스탈이 부족합니다. 크리스탈 사백 개는 축제 상점에서 사백 개, 크리스탈 사백 개를 구입 후 두 권을 육 단계 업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축제 때, 어, 저희가 업을 안하고 축제 때 하는 이유는 이렇게 포인트를 모아서 그 포인트로 또 재료를 사서 또 업을 하려고 그렇습니다. 혹시나 신서버에서 새로 시작하신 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이렇게 평소에는 업그레이드를 하지 마시고 모아두셨다가 이런 이벤트 때 업그레이드 하면은 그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고, 포인트로 또 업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두 권을 업 해보겠습니다. 예, 두 권을 업 했고요. 아, 두 권을 업 했더니 마지막 또 단계는 받지 못했습니다. 아, 참, 마지막 단계가 구십만 점인데요. 팔십팔만 칠천 점, 만 삼천 점이 부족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항상 이렇게 좀씩 부족하게 해놓고, 어, 사람, 사람 애간장을 녹입니다. 자, 그리고 리서치 이벤트, 어, 지금 연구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학자 스크롤을 사용했을 경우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데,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는데, 학자 스크롤 역시 저번에 보상이 좋아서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저는 오늘 백팔십 개, 음, 여기까지만 어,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 어, 연구를 하실 땐 항상 군주 특성을 어, 바꿔주시고, 군주 특성 중에서 어, 이것 따윈 그러죠. 건설과 연구에 이십 퍼센트, 약 삼, 어, 이십 퍼센트의 어, 시간을 줄여줍니다. 보면은, 예, 이 재능 때문에 바꿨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도, 어, 바꿔줘야죠. 연구 관련된 아이템은 모자와 연구 관련 아이템은 모자와 장화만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모자와 장화를 바꾸고, 예, 연구를 군주 재능을 사용하고요. 이거는 자원을 먹는 거고, 군주 재, 군주 재능을 사용해서 연구를 해 보겠습니다. 연구의 제일 단점은 이 나무가 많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나무가 많이 남으실 겁니다. 사십 찍기 전까지는. 하지만 사십 찍고 나서 이렇게 학자 스쿨을 연구를 하면은 나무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무를 꼭 낭비하지 마시고, 어, 모으시기를. 삼십팔 개가 더 필요하네요. 삼십팔 개가 있으면은 백팔십 개까지 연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또 포인트로, 어, 우리는 가능하면 다 포인트로, 어, 구매를 해야 됩니다. 예, 포인트로 학자 스크롤을 샀고요. 이번 삼 주년 축제 상점에서 가장 희소식은 역시 뭐니뭐니 해도 검 스크롤이 가격이 많이 다운이 됐습니다. 예, 육백 포인트죠. 검 스크롤과, 어, 두건 후드 스크롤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는 거고요. 안타까운 점은 보석, 고급 보석 스크롤이 없습니다. 고급 빛보석 스-, 예, 추적자 보석인가요? 고급 보석이 안 나왔어요. 고급 그림자 보석만 있고, 예, 고급 보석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게 좀 아쉽네요. 연구를 마저 해보겠습니다. 예, 연구를 했고요. 포인트를, 예, 다 받았습니다. 이것으로, 어, 오늘 제가 할 수 있는 업은 다 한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저희 사일리 킹덤은 한참, 어, 내전 중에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상황은 어제 탑 텐 열 개 연맹에서, 어, 저희를, 어, 공격할 것인가 투표를 한 상황이고요. 어, 얘네들은 항상 이런 짓을 합니다. 자기들끼리 투표를 해가지고, 어, 다구리로 열, 열, 열 개 팀에서 공격을 해서 한 개 팀을 말살시키는, 자기들 말을 듣지 않으면 말살시키는 이런 행동을 자주 합니다. 어느, 어느 킹덤에서나 볼 수 있고요. 작년에도 이런 식으로 저희 한국 케이오알 길드를, 어, 열 개 팀에서 공격을 해서, 어, 없애버렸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더구나, 어, 또 다 다른 킹덤에서 고문, 고문관님이 또, 어, 어제 우리 내전을 도와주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농장 캐릭을 이어받아서 어, 소량의 골드를 과금하시고 지금 한참 내전을 열심히 해주고 계십니다. 어, 적 타일과 적 자원 채취하는 타일 공격과 적 농장들을, 어, 공격을 해서 게릴라로 꾸준히 공격을 해줘서 적들이 아주 보호막을 안 하면 살 수 없을 정도로 계속 귀찮게 잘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계속 도와주고 계시는 모든 한국 유저분들께, 어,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어, 많은 분들이, 어, 저희 사백이십, 사백십이 킹덤을, 어, 도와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바레티비를 시청해주시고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밀어주시고 보태주시고 염려해주시고 근심해주시고 은혜를 충만히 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고 타킹덤에서 넘어와서 내전을 도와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또 영상으로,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면 애쓰합니다.